태영이 터진 이유는 기본적인 조건 외에 경제 상황과 매수 심리가 많이 낮아졌다 했잖아요. 살 사람이 없으면 싸게 팔아야겠죠. 부동산 가격, 토지 가격을 좀 비싸게 한 현장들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자구대책, 뭐 매각, 상각 이런 과정, 또 그런 것이 안 이루어지면 이제 말씀드린 뭐 부도나 워크아웃 이런 현장들이 많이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강남의 불패 이런 단어는 좀 시대착오적인 발상입니다. 강남이든 강북이든 전국 어디든 상관없이 여러분이 판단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일부 상승론자와 자본시세 차익을 노리는 업자들, 이런 분들의 어떤 트렌드에 맞다고 판단하시고 찾아가시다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시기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현업에서 한 십오 년, 또 강의로 한 이십 년 좀 넘게 해서 삼십 년째 부동산 쪽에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신 것처럼 제가 아는 짧은 지식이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는 내용들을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는 드렸습니다만 사실 이천이십사 년도 부동산 전망을 여쭤보기가 <laughs> 무서울 정도거든요. 어떻게 예상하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현재 주택가격이 좀 높다라는 건 다 일반적인 뭐 인식이고요. 다만 조정이 얼마나 될 거냐에 대한 것이고 시기의 문제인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작년 한 해는 일월 말에 시작된 특례보금자리론 삼십구조 육천억, 초과돼가지고 사십일조가 소진됐고요. 또 오십 년 주담대 기억나실 거예요. 그게 이제 칠월 오일부터 농협에서 시작해가지고 한 두 달 정도 시장에 나왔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가계부채 심각성에 대한 비판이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이제 좀 긴축을 들어갔죠. 그래서 그게 한 팔 조 정도 돼요. 그래서 합하면 또 오십 조 정도 되죠. 그 효과가 아시는 바와 같이 추석 전 일월 말부터 시작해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효과가 시장을 좀 받쳐줬습니다. 받쳐주고 또 어떤 곳에서는 도리어 상승이 폭이 특히 서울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회복이 좀 가팔랐죠. 그래서 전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까지 송파구는 회복을 했습니다. 물론 강북구 일대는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회복을 했었고요. 다만 구월 이후부터 시장이 인위적인 정부의 공개 조작 정책의 어떤 효과가 다 소진되고 나니까 시장이 원래 균형점으로 찾아가는 시장이 시작됐죠. 근데 그 하락폭이 여러분들 아신 것처럼 좀 급격하고 결정적으로 거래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올해 시장까지 좀 연결될 텐데요. 결론적으로 시장이 균형점을 찾아가기 위한 어떤 대세 조정기의 모습을 계속 간헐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정부의 어떤 시장 급락을 막기 위한 이런 어떤 활성화 정책이 계속 교차되고 혼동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이십사 년에는 제가 볼 땐 다시 균형점을 찾아가는 것으로 시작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십사 년에 또 신생아 대출 있죠. 이것이 또 일종의 또 상승 내지 시장을 받치는 효과를 보일 겁니다. 물론 제한적이지만요.
지난 십이월 서울 지역 아파트 거래량이 큰 폭으로 줄었던데요. 그 중에서도 강남 삼 구의 거래 감소가 두드러졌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강남구가 말씀 올린 것처럼 송파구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회복을 했어요. 그 가격 대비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주택을 사려는 입장에서 부담이 금리로 인해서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주택 구매 여력이 감소하게 되겠죠. 그 부분에서 또 주택 가격이 반대로 또 상승하다 보니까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더 감소하게 됩니다. 실제로 매수 심리 지수가 글로벌 금융위기 때 보통 한 십구, 십오, 십팔 이렇거든요. 지금 이십 대로 내려왔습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위기가 아직 안 터졌는데도요. 그리고 거래량 감소는 강남 삼 구는 특히 더 두드러지고요. 그 안에 우리가 또 좀 체크해 볼 사항이 뭐가 있냐면요. 거래량뿐이 아니라 경매 물건이 좀 증가한다는 거. 강남 사 구가 구월부터 경매 물건이 급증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되고, 그렇다면 시장의 현재 가격이 더 이상 수요가 안 받쳐주고 매도자가 많은 시장, 그러니까 매물이 역대 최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매도자 매수의 균형이 깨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하게 강남 불패다, 그러니까 강남은 그래도 괜찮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원래 했었는데 교수님께서는 무리하게 강남에 입성을 한 사람들이 좀 위험해질 것이다, 그런 예측도 하셨거든요.
네. 강남 불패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공삼공, 사공까지입니다. 오공부터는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때도 겪어봤고요. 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은마 아파트가 십사억 가던 게 칠억까지 떨어졌고요. 대부분 비슷했어요. 폭락이었죠. 폭락이었다. 그때도 이천구 년도 이월 사일 날 활성화 대책이 나와서 또 회복을 했어요. 회복을 했지만 다시 이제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강남의 그 불패 이런 단어는 좀 시대착오적인 발상입니다. 강남이든 강북이든 전국 어디든 상관없이 여러분이 판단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주택가격이 충분히 시장에서 받아줄 수요가 있을 때, 우리가 폰지 게임이라고 있잖아요. 뒤에서 받쳐줄 수요가 없으면 케인즈의 더 큰 바보 이론. 그러니까 이 가격이 실제 내재 가치, 사용 가치가 적정된 어떤 가격이라면은 수요가 이제 이어지겠지만, 그게 아니고 아시는 바와 같이 투자 심리, 투기 심리, 자본시세 차익의 심리의 어떤 가수요가 가세를 했잖아요. 가수요는 냉정합니다. 투자 수익성이 떨어지면 바로 빼거든요, 발을. 그러면 대체제인 은행 예금 금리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고 주식도 그래서 삼에서 사 퍼센트인데 지금 그 일대 임대 수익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십억, 뭐 삼십억이란 어마어마한 돈을 계속 묻어둘 소유자가 많이 있을까요? 그 중요한 건 뒤에서 살 사람이 삼십억을 들여서 샀을 때 어떤 수익이 없다라면 거기에 들어갈까요? 시장은 수요 공급의 이론에서 변수인 금리와 경제 상황들이 큰 영향을 차지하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또 경제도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불패라든지 강남의 어떤 주택가격 하락에 대해서 편안하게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받아들이셔야지, 일부 상승론자와 자본시세 차익을 노리는 업자들, 또 이런 분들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트렌드에 맞다고 판단하시고 찾아가시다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시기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신문을 봐도 강남에 이제 입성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갈아타기 기회다라고 해서 이제 자기 집을 내놨는데 그게 안 나가서 또 못 옮겨 타는 그런 또 현상도 계속 발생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갈아타기라고 그러죠. 업그레이드. 우리가 예를 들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갈아타기가. 이십오 평 신혼 때 뭐 십팔 평 이렇게 아파트를 하셨다가 아기가 태어나고 이래서 초등학생 들어가고 나면 집을 좀 넓히고 싶죠. 인간은 누구나. 그랬을 때 이제 자기가 샀던 집을 팔면서 좀 더 나은 이제 평수, 상급지 이쪽으로 가고 싶어하는 게 인간의 욕망인데요. 그 시기에 그런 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자본 시세 차익을 노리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니까 실거주와 가수요 투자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부류가 있는데 둘 다 공통적인 건 그거죠. 본인이 살고 있던 집이 후자는 이제 접어두고 갈아타기를 하시는 이제 실거주 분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본인의 집이 오억이었고 강남이 십억이었는데 아시겠지만 충격이 오게 되면은 높이 가격이 좀 거품 익힌 것들은 많이 빨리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강남이 도리어 빨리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외곽에 수도권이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억이고 강남이 십억이면 갭이 오억이잖아요. 그러면 그 갭이 작을수록 더 갈아타기에 적당한 때고 하고 싶어하는 때입니다. 그럼 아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때 급락을 할 때 갑자기 강동구에 또 송파구의 아파트들이 갑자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럴 때 그것이 빠지고 나면 그 다음에 기존 주택 중에서 이제 신축 주택이 아니라 중고주택 가격은 또 오르는 것도 조금 오르지만 내리는 것도 덜 내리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충분히 올라가는 거 같이 올라갔다가 빠질 때 먼저 빠지면 갭이 십억이 만약에 칠억이 됐어요. 요즘 비슷하게. 근데 오억이 사억이 됐어요. 그러면 갭이 어떻게 돼요? 줄죠. 오억에서 삼억을 줍니다. 그러면 그 전에 내가 집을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는 부담이 오억이었지만 지금은 삼억이에요. 그러니까 접근성이 더 좋아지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적정기가 있습니다. 고가 주택들이 많이 내려왔을 그 바로 시점이죠. 거기서 또 시간이 흐르면 오억짜리도 사억이 됐다가 삼억으로 가거든요. 그때는 또 갭이 또 비슷해져요. 그래서 이 갈아타기를 하시는 분들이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타임을 놓치면 또 이제 못하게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이 집을 확실히 매매 계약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쪽이 욕심이 나서 넘어가셨다가 기존 집이 안 팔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갈아타기 하실 때는 동시 패션이라고 그래가지고 동시에 본인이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을 하한선을 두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상한선 두고 하면은 실수가 없어요. 그런데 비슷하게 두다 보면 좀 갭이 벌어지거든요. 이런 거 주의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는데, 안 그런 경우에는 지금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고생하게 되면 이 집이 안 팔리게 되면 아마 그 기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갈아타기 하실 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갭의 적정 타임, 이런 걸 잘 계산하셔가지고 무리하지 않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위험성이 끊임없이 제기됐었는데 이제 드디어 태영건설부터 워크아웃 됐잖아요.
네.
이제 이후로 이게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거로 보세요?
뭐 일단 저는 뭐 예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기의 문제지 뭐 결국은 터지게 되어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렸었죠. 그건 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보실 게 시월 달에 레고랜드 사태가 터졌잖아요. 그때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만기가 되는 피에프들이 많았어요. 근데 미리 이제 사고가 터지다 보니까 부랴부랴 미리 대출을 갖다 좀 차환해서 다시 연장하는 시스템을 할 때 뭐 에이비씨피든 에이비티에스비든 시장이 급격하게 금리가 많이 올랐죠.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연장을 해야 되니까 그럼 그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월 막 이랬잖아요. 시월 달이잖아요. 그러면 일 년 지나면 작년 시월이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올해 시월이 이제 이 년 차입니다. 그러면 아실 게 이 년이면 그 당시에 신용등급 따지실 때 에이에이 등급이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갔었고 그 이하는 한 십에서 십사 퍼센트였어요. 금리만. 그러면 그 이하의 현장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하의 현장들이 십 퍼센트면 이 년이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현장의 어떤 사업성에서 여러분 토지비가 있고 건축비가 있고 수익률을 얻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수익률이 보통 십팔 퍼센트에서 최대가 삼십 퍼센트고 보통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선으로 형-, 형성돼요. 그럼 벌써 이십 퍼센트가 빠졌잖아요. 그럼 이 년 뒤인 올해 만기 때는 남는 게 없다는 얘기고요. 근데 여기서 건축비가 또 올랐죠, 여러분. 건축비의 비용은 그럼 마이너스예요. 손해인 거예요. 무조건 이 사업은 가면 손해가 나게 돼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사업이 제대로 갈 때 얘기예요. 그것도. 이자는 다 부담됐고 분양이 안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정해진 틀은 어떤 환경은, 경제 환경은 현재 무리하게 토지 가격을 비싸게 산 현장들은 시기의 문제지 갈 수밖에 없는 수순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번 정부에서 좀 아쉬운 건 겁니다. 엠비 정부 때는 투명하게 그 사업 현장의 어떤 총 사업 비용이나 수익 개념에서 만약에 이백오십 원이었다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토지비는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그러면 건축비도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사업 수익을 이십 퍼센트 낮추면 어떻게 돼요? 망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런 자구 대책을 하는 현장에 대해서 피에프를 지원했습니다. 그러면 분양가가 이십 퍼센트 낮아지니까 또 그러면서 동시에 수요자들, 무주택 서민들이 주택을 매입할 때는 대출을 좀 확대해 줬습니다. 금리를 좀 낮춰주고. 그게 윈윈이고 정상적인 피에프를 해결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고가에 샀다라면 그것도 못 메꾸겠죠. 그래서 아시는 바와 같이 그때도 많이 터졌습니다. 딱 이 년 뒤에. 이것도 이 년 뒤에 터질 거라고 저는 뭐 보고 있고, 그리고 그 시기가 올해 가을로 보고 있는데 태영이 먼저 터졌죠. 그러니까 태영이 터진 이유는 말씀 올린 그 기본적인 조건 외에 경제 상황과 매수 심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낮아졌다 그랬잖아요. 살 사람이 없으면 사업은 싸게 팔아야겠죠. 배출구가 많은데 살 사람이 없으면 싸게 팔아야지 그걸 들 겁니까? 냉장고에도 보관비가 더 들던데 뭐 이런 간단한 어떤 뭐 경제 방식을 생각해 보시면 아, 이건 시기의 문제이지 어떤 열악하거나 또 부동산 가격, 토지 가격을 좀 비싸게 한 현장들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자구대책, 뭐 매각, 상각 이런 과정, 또 그런 것이 안 이루어지면 이제 말씀드린 뭐 부도나 워크아웃 이런 현장들이 많이 나타나겠죠. 뭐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부가 여러 가지 대책을 사실 내놓기는 했잖아요. 그 중에서 그래도 좀 제대로 좀 먹혔다, 그런 대책은 이기는 한 걸까요?
일단 피에프 기억하시겠지만 재작년에 시월 레고랜드 터지고 나서 경제 수장들이 다 모여가지고 마치 나라에 큰일이 날 것처럼 모여가지고 대대적인 긴급 지원책을 투입을 했죠. 그래서 일단 심리를 일단 잘 안정화시켰습니다. 그건 잘했습니다. 잘했고, 다만 두 번째 문제는 투명성이 확보됐다라면 더 심리가 안정됐을 거예요. 그리고 구조조정이 잘 진행됐을 겁니다. 엠비 때처럼. 그리고 구조조정이 잘 돼도 결국 부-, 부도가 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안 되면은 더 문제가 터지겠죠. 그래서 긴급하게 처리한 것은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투명성이 없다는 건 아주 잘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장별로 어떤 기준을 하겠다라든지 이런 기준이 없어서요. 또 오픈한 것도 없고. 그러나 엠비 정부 때는 그걸 다 오픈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실 거는 왜 오픈을 못할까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 그 안에 내용이 오픈하지 못할 정도로 열악할 수도 있다라고 추측할 수도 있고, 다만 뭐 어떤 뭐 기업의 어떤 신용이나 그런 문제 때문에 오픈을 안 할 수도 있지만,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현상과 또 현황과 또 미래의 모습, 또 현재 수요자의 어떤 부담 능력 상태를 볼 때 주택이 팔려야 이어지는 게 사업이잖아요. 그런 걸 종합해 보면 오픈하고 구조개혁을 했어야 되는데 뒤늦게 이복현 금감원장이 처음으로 십일월인가요? 처음으로 좀 우회적으로 표현했죠. 한 개 기업은 스스로 책임져야 된다. 그거를 사실은 처음부터 했어야 됐죠. 그래서 잘한 부분은 긴급하게 어떤 정부의 입장을 발표한 것, 잘못한 부분은 투명성이 부족한 것. 새마을금고도 똑같습니다. 새마을금고도 결국 피에프 문제잖아요. 그 부분도 투명성이 좀 부족하죠. 뭐 대주단을 형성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일 년 만에 발표를 했거든요. 일 년 만에 백이십 개 현장은 상각 매각 중이다. 어떤 현장은 못다. 그리고 아직도 협약 중이다. 그 내용도 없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투명하게 오픈되어야 건설사와 연관된 뭐 투자자든 이런 분들이 대책을 세우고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조금 제가 볼 때 아쉬운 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례적으로 증권사 리포트에서 아파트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질 수도 있다, 이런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이 보시기에도 그런 정도로 집값이 빠질 수도 있다고 보세요?
어, 네, 그분이 말씀하신 거는 뭐 아주 기본적인 주택가격, 적정가격에 대한 기본 공식들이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P는 I분의 I라 해서 자본 환원율의 개념도 있고 수익률 개념이죠. 그리고 또 피아이알이라고 해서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그리고 뭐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많을 경우에는 이제 소비가 줄잖아요. 이자를 많이 내니까. 그랬을 때 국가 경제 전체 전반적으로 하방 요인이 작용을 하면 주택 구매 여력이 감소하잖아요. 그리고 정부의 어떤 대출 정책의 어떤 재원의 한계, 이런 부분도 다 통합해서 발표한 걸로 알고 있고, 저도 뭐 예전부터 그 부분을 가지고 지표를 가지고 말씀 많이 드렸었고, 그 데이터는 원희룡 장관도 얘기하셨잖아요, 여러분.
원희룡 장관도 제가 기억하기에 첫 언론 인터뷰에서 한 백 일 만인가 하신 것 같은데 취임하고 그때 피에이알 지수가 서울의 경우에 천십팔 정도 나오는데 이게 한 십이 정도, 십에서 십이 정도 돼야 적정 가격이다라고 본인이 발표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게 원희룡 장관은 그 수치를 왜 얘기했을까? 그러면 장관이시니까 여러 가지 기관에서 다 보고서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 다 종합해서 결론을 냈겠죠. 냈을 때 적당 가격은 어느 선인 게 나왔고 그거를 애둘러서 표현한 거고, 아이러니한 건 이제 추경호 장관과 나머지 정부 관료들이 완전히 노발대발하면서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있겠죠. 아, 국민의 눈높이에서 말하는 사람, 그리고 어떤 건설사의 입장을 대변해서 말하는 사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가, 가려서 옥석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나 결론은 이 보고서의 내용에 나온 것처럼 우리 누구나 이건 도대체 미친 집값이고 심하면 이생끝, 이런 단어들이 왜 나왔겠어요? 계산을 해보면 안 나오거든요. 주택가격이 더 올라갈 수도 없다라는 환경이 직면했기 때문에 이 보고서의 타당성은 저는 인정하는데, 다만 부동산은 항상 투자 수요, 가수요가 존재합니다. 또 심하면 투기 수요, 나쁜 자들도 있잖아요. 전세 사기 일으키는. 그러니까 정부가 전세 대출로 받쳐준 게 전세 사기의 원인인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좀 혼동된 상태예요. 그래서 혼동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소득 수준을 비교해 보면요. 뭐 국세청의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만 해도 소득의 칠천만 원 이하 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서울의 유주택자, 무주택자 오 대 오인데 이 칠십 퍼센트 분들이 살 수 있는 주택가격의 가이드가 있어요. 이미 살 사람은 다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나오기 때문에 그분도 주택가격이 조정이 돼야 다가설 수 있는 주택 구입 가능한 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분도 조정을 이렇게 했고, 이게 유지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소비가 줄면 기업의 매출이 줄고, 매출이 줄면 고용이 줄고, 고용이 줄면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이걸 알기 때문에 이창용 총재도 구조개혁 없이 하는 재정 정책, 통화정책은 나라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강력한 단어를 썼습니다. 우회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증권사 리포트나 제가 주장하는 내용들이 터무니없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데이터와 논리와 어떤 시장의 적정성을 감안해서 생각하는 예측 사항입니다. 맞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